하다가 저거 오천, 오천가 있지, 사천가인가 오천가인가.
요즘 휴게소
그걸 지금 바꿨다 그거네.
음.
마지막 요, 요 집에 없고, 요, 요 있는 사람이
아, 그,
아이고 어디 좀 앉아야 되는데 아이고 못 잡았나.
저리 가고, 여기 바꿨다 그거.
갈, 그, 갈 낀데, 저 어르신이 커피 타러 물 떠가네.
아, 여기 됐습니다. 여기 됐습니다.
갈 수 없다요.
가자.
예, 가자 잡숴.
아, 그러니까 그거 맞아. 막 뿌리 쳐보면 뭐, 없어 소소하셔가지고.
아따, 친구 많다.
갈 수 없이 지금
어.
아, 이런 거를 만들지, 뭐, 너무 알 수가 있나.
아무 상관없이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농사꾼이 돼가지고, 뭐, 그래 안 가립니다.
어딘데요?
양산.
양산 들어가네.
아, 양산.
예, 그러니까.
양산, 양산도 살기 좋다.
이런데 상관없습니다.
부산은 이신데 뭐.
아유, 알빵 좋게 준다고
덕계 양산, 뭐.
예, 예, 예.
같이. 알빵 주면 좋겠다.
좋은 집인데 뭐. 아이고.
이, 그, 하나.
가자.
여기는 가정한 집안이 하나도 없네.
응?
음.
아하하, 지금은, 지역에 가자.
하나도 없어.
<laughs>
생양만, 생양만, 그, 그, 저, 그 행수는 잘 산다, 지금, 부산서.
가자.
아, 예, 잘 삽니다.
응?
예, 애들도 뭐,
그, 그런 일 하면서 온다.
아, 그렇지. 산소가 여기 있으니까.
나 사서 이거, 저, 몇, 몇 달 장 온다.
예. 어, 아,
명일이, 명일이 그것도 오고.
예, 아,
명일이하고, 정일이, 정일이는.
정이는 잘 모르고. <laughs> 그 명일이 잘 모르고.
<laughs> 예,
아하.
명일은 좀 알고.
아, 명일이 잘, 아, 오구나.
음, 뭐.
그, 그, 그,
그 양반도, 그 양반도 참 씹어가 고생 많이 했다. 저 골프 섰거든.
야, 얘, 얼마만에 왔다.
영주. 아, 이거 없는 집에 와고 시급했다.
오랜만에 왔다.
지금은 그래도 뭐, 꽃이 좋은 거는 괜찮다. 약 봤다, 그 양반도. 이, 저, 예산도 되는 사람도 참 살기 욕 받고 할라야 돼, 할라.
예, 맞습니다.
노름이나 하고.
맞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없으면서.
예.
서서 이제 밑에 나온다.
사람, 사람 좋아, 참 좋았다.
사람 좋아.
그, 그 행위 다 좋았다.
예.
상계도 좋았고, 그 또 은계도 좋았고, 다 좋았다, 사람은.
예. 맨 막내는 그 피- 하모니카 참 잘 불었다 아닙니까? 막내 삼촌.
아, 하모니카 다, 다 그리고, 그리고 저 좋은 각시고 어떻다, 이거.
예, 예. <laughs>
음.
에, 하모니카 말하면 그, 그, 어느 게야.
아, 아하, 아하.
하모니카 그래.
그래도 일찍 죽었다.
이렇게 죽었어요.
어.
그거는 그만, 이, 저, 상계도 이 내일 안 쓰거든. 그거는 그만, 소식이 없더라.
그렇지.
앞전에는 어떤데, 지금은 막 소식 없는 것 같더라. 우리가 봐도 잘 모르지만도, 그, 상계 세대는 사람도 잘
어.
오랜만에 봤다.
모르지만도, 그만 소식이 다 끊기겠어. 이거 매 같은 게 있으면 그죠?
어, 그렇지.
한번 좋겠는데.
맞습니다. 그럼 어째도 뭐 와지게 되는데.
후손들이라도 오지.
아, 이거 매 같은 거, 그만 못 가더라도, 안 해도 이런 데 있으면 그죠? 오전에도 한번 오보고, 또 와서 또 벌초할 수도 있는 기고, 이거.
그렇지.
예, 예.
당연하지, 그건.
이제 가자.
예, 예, 가면, 가면 좀만
음,
예.
있으세요. 좀만 있으세요.
<laughs> 아이고, 참. 나이가 많아도 사람들은 집도 잘 모르고. <laughs> 아, 그래. 동네는 알 거는 그래도.
여기에.
아, 오바, 앞전에 오바스 거는 그러다.
예, 옛날에 왔던 기억이 있어. 왔는데 딱 들어보기에는 많이 바뀌었어.
음. 여, 예, 이제 사람 존나 이제 다, 이제 좀 바뀌어서 아.
예, 예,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는 이 길가 이게. 그죠, 알지?
끊기네. 예.
그런 걸 보면 잘 모르지.
아따, 얘 참 오랜만에 왔다.
<laughs>
얼마나 그래? 얼마나 올지 진짜.
어르신이 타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었네. 아이고.
멋있는 것만 잡수겠네.
응. 아니,
있는가?
이건 뭐 커피는 잘 드십니다.
아,
커피는 그, 아,
아이고 우리 어머니도 막 죽을 대로 먹다. 요새 도에 사면 커피 안 먹는데 저 사람들은 막 아이 많이 먹는다 진짜. 도에 사람 또 이리 태그를 안 먹고 또 우리는 또 그게 또 맛 안 하고 막 그래.
그러니까요.
뜨겁다.
어, 뜨겁.
아이고 지 먹는 대로 산다 먹어도.
그 다행히 아버지 하루 움직이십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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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돌아다니고 기가 기 모아서 그렇지.
아직까지. 그러니까요. 다행입니다.
그래.
공기차이. 이게 공기차이. 그러니까.
이미 거기 다니니까 정말.
공기 좋지요. 진짜 자연 그대로.
이 뭐 굴뚝에 뭐 땡이 나는 것도 없고 공장에 뭐
저서 하만에서 넘어가 딱 넘어오면 공기 차이가 딱 나거든요. 대번 틀립니다. 냄새가 틀리니까네. 공기 냄새 틀리거든요.
하, 하만 하만에서 김 김해를 해서 걸어가야 안 되나?
이렇게 싹 들어보면. 예, 예.
덕길에 가서.
공기 진짜 좋지 많으면, 어, 그 장수하시니까, 근데 있으면 장수하기 안 될 수가 없는 게 구십팔 세.
식사 안 했으면 국시에 좀 장가가요.
아, 아니, 아니, 먹었습니다.
아, 무거하십니다.
예?
먹었습니다.
예, 밥은 많이다 참 밥 나무라고.
먹었습니다.
오늘 말,
우리 맛있습니다.
점심때가 돼가지고 오면서, 오면서 먹었습니다.
오면서 무시.
아.
그것도 함안 휴게소에서.
<laughs>
아, 아,
아유.
요, 요 만날 줄 알았으면 안 먹고 올 낀데.
<laughs> 아무지 뭐.
이거 어디 산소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 오늘 추석이라고 산소는 있는데 추석이라고 그냥 한번 왔어요.
고향 옮기라 고향.
예.
예,
고향 이, 이 모친 고향 옮기라. 상계지 누나.
아, 누나.
예.
어, 제일 큰 누나.
상경 양반 누나.
예.
어.
아.
제일 큰 누나. 생양만 누나. 생양만 우회지. 아, 예, 생양만 세세다. 지향이도 그거 두세고.
음.
딸이 여러 시라 크던데.
딸 너희.
그 시기 저, 요, 그 시기 갱시, 갱시, 갱시 아이가 막내가.
응? 딸 다섯. 딸 다섯이라 딸 다섯. 무슨 마서이?
어?
예?
경씨, 정씨, 은씨.
갱시가 저 막내 아이가. 요, 요, 요 사는 사람. 요, 저, 저, 요.
음, 경씨 막내. 다음에 정씨.
그럼 가수 됐다 사태 어찌 되는겨?
어?
가수 됐다 사태.
어? <laughs>
아, 안 되십니다.
아, 지금, 지금 가수 맞습니다. 아, 가수, 어, 어, 됐어.
됐나? 아,
어, 예, 예, 맞아요.
가, 가수 됐다 사태.
요, 요렇게 한 거라면 바빠서 못 타서.
아, 그러면 형제가 아니네.
그렇지?
예, 제일 큰 언니입니다.
대빵, 대빵.
아, 아이고.
예.
대빵입니다.
여, 여자 다시, 남자 서이 그 다섯.
아이고.
음, 개부됐구나.
딸이 다섯이가.
음.
예?
동이야, 뭐 가자.
아, 꿈 이루어서 다행이다.
무명 가수, 무명 가수.
<laughs>
근데 요 저 가장 가장 집은 위에 요 살고 저 위에 살았는데.
잘 먹다.
희마 형하고 희마 띠가 사전 가생이다. 그 사진을 봤으면 아는 긴데.
죽으면 되면 나 고장 요는데 뭐 제주도
아까
공기 좋고 좋네.
가갖고
사전 가정이네.
그
할매, 이 공기 좋고 좋아.
사진을 봤으면 아는 긴데. 예, 예.
저다 보려고 하면 이거 뭐 전부 지방인 그래 울로 저다 보면 전부 다 전부 다 지방이다.
여기 있는 내가 살았거든.
집 가자.
집안 많이 많다.
집안마다 이거 전부 다 지방이라. 백가 백신에 전부 다 지방이고 또 이거 저 그것도 있지요.
음.
또 저 이모집 이모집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태웅이 양반 이모 아이가
저 할머니 안 이어 사나.
할매 돌아가셨는데요.
잘 모릅니다. 정신이 오락가락 하니까.
이모, 이모도 뭐라 많이 뭐한다.
연세 어 많겠네.
뭐 집도 모르는데 뭐.
여든 네.
<laughs>
야?
여든 네.
팔십 너희?
예.
뭐 건강해.
팔십 년 빠졌구야.
아, 아니 모르는데 근데 영 가네. 우리 어머니는 구십 하나인데.
난 알고 있습니다. 이, 설명해 줘야 돼요.
<laughs> 그래.
음, 그래.
근데 영 우리 어머니 가면 연세가 많이 빈다.
예?
우리 어머니 가면 영 연세가 많이 빈다.
그게 이제 도시하고 촌하고 이 차이라.
햇빛
음, 음.
잘 먹,
이건 늘 움직이 글씨야.
잘 먹어.
아이고, 도시만 만날
뭐, 뭐,
그러니 이게 저
박아 있어야
모르지.
그 집 아들이 저, 저 양반 덕으로 부산 이사 가갖고 부산대학교 저 그거 한다 한다 그런 것 때.
되는데, 고화해갖고 뭐, 뭐 할 게 있나?
그거 뭐 그 소사를 들어갔다 그런 것 때 전에 전에.
못 가지.
옛날에, 옛날에.
생, 생이, 생이, 어.
아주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아 뭐 그래 그래가 저 산다 사, 살게 됐다 이거.
거의 한 오십 년 됐지.
어, 됐.
그래, 한,
오십 년까지는 안 갔었겠네.
그, 누구, 그때 부산 국회의원, 아, 김 먹고,
한 오십 년 됐지. 오래됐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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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집에 하는 사람 국회의원 그 있었어.
아 그래 돼 보였어요. 내 얘 시집 온 건데 요,
아, 그, 그렇게 해.
김진재 말고. 어, 김진이
봐보이소.
야 사더라고 사
말고, 아따, 그거,
그래.
요 요 봉창이고 요 요 조개가 지금
이제, 애월에 그,
예.
새로 지어서 그렇지 저
예.
부산대학교 들어간더라.
봉창이고 갱씨
그래, 봐보이소. 그래, 가보셨네.
그때 막 신문이 오르사도 뭐 후딱이 나왔는데 뭐.
종 요래 요래 내다보고 요 요 노래 부르는데 나는 모르지만 내가 아이고 어떤 아가씨 저런
아,
못 가자.
노래를 잘하는 거야 싶더라.
다 거의 그 집에 노래 잘 불렀어.
그,
생이 형도 잘 부르고.
잘 먹었어.
칠십사 년도에 어머니 밑으로 왔거든요. 그 부산에,
아,
못 가자.
부산에. 스무 살에 왔거든요.
아, 아유구나. 예.
그러니까 지금 사, 사십 년, 사십 년.
예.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됐을 거예요.
음.
오래됐는데.
아따.
그래 그, 그, 저, 요 예가집 집은 그럼 예가집 때네.
고기 참 좋다.
그렇지.
예.
집은 사람 만나보고 가지요.
모릅니다. 뭐 잘 모르고 뭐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니까.
이것도 바로 가지도록 하면 되지.
얘는 발걸음이 어선하긴 해.
가정집은 하나도 없어.
원래 애가는 그런
그나,
다 멀지.
아, 멀고요.
집도 없어지고 뭐 또 가정집은 더.
응.
그나야.